안녕하세요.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입니다. 한 가지 질문에 대해 각각 다른 병원들의 답변을 발품을 팔지 않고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일문다답. 이번에는 카피약에 대해 질문드리고 왔습니다. 탈모약은 오랜 기간을 복용해야 하는 약인 만큼 금전적으로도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리지널 약 대신에 비교적 가격 부담이 적은 카피약을 선택하십니다. 그렇다면 카피약을 복용해도 치료 효과 면에서 차이가 전혀 없는 것인지 저 모모코주부가 가장 먼저 탈모치료 모발이식 전문의 강민호 전문의께 여쭤봤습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시중에 어, 약이라는 것으로 판매되기 위해서는 또 생물학적 동등성을 확보해서 그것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그걸 국가에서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국가에서 인정해준 약을 의사가 왈가왈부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우리나라의 생물학적 동등성 문제가 약간 어, 문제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리지널 약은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그 효과나 모든 면에서 모든 논문과 그 다음에 실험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 환자분들이 좀 더 싸게 드시게 하기 위해서 또는 다른 제약회사에서 이제 특허가 풀린 약들을 어떻게 하면 만들어낼까 해서 이제 카피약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국가에게 똑같은 성분의 약, 약들이고 효과도 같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하게 됩니다. 그걸 하게 되는 것은 이제 가장 정확한 것은 어, 삼상 실험, 즉 환자분들께 약을 써서 효과적인 것을 보고 어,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그 부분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비교 용출 실험이라고 해서 어, 즉 인체에 하는 게 아니고 비커 안에서 모든 약물들을 테스트하게 되는데요. 그 약물 테스트함으로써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결과가 나오게 되고 또 그걸 바탕으로 오케이 사인을 해서 허가를 내주기 때문에 의사 입장에서는 불안한 부분도 있죠. 실제로 그 불안한 부분이 약을 써보면 나타납니다. 어떤 약들은 이름도 뭐 보도도 못한 약인데 굉장히 저렴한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을 환자분에게 이제 처방했을 때 효과가 떨어지는 걸 느낍니다. 그 오리지널 약에 비해서. 그런 경우에 의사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약들을 조금씩 피하게 되고 결국은 가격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의 안전성을 담보하고 있는 제약회사라든지 이런 것에 의존을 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국가를 믿고 모든 약에 대해서 동등하다고 믿고 약을 처방해야 되지만 실제 처방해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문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리지널 약하고 카피약이 어, 어, 효과가 똑같나요? 실제 같지 않습니다. 오리지널 약하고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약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약들은 제가 보기에는 약을 좀 처방하기를 꺼려하게 됩니다.
어, 옛날에 안 좋은 그런 과거이긴 합니다만 의사들이 어떤, 어, 제약회사에 의해서 리베이트라든지 아니면 그런 뒷돈에 의해서 약을 처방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때는 약 효과가 좀 떨어지더라도, 어, 뒷돈을 받고 그 약을 처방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모든 것이 투명해진 사회에서 약효가 떨어지는데 의사가 그걸 처방할 수도 없고 이제 그렇게 해서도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약들 좀 더 안정되고 많이 써왔고 그 다음에 인정되는 약들만 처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답변 잘 봤습니다. 실제로 처방해 보시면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의 효과에 대한 차이를 느끼셨다고 하십니다. 모든 카피약들이 오리지널 약과 동일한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탈모치료 모발이식 전문 피부과의 김상민 전문의의 답변도 같이 보시죠.
사실 저도 약을 지금 이제 거의 한 십오 년 이상 복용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프로페시아만 있었을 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약들과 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약을 복용을 해봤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어, 사실 저도 중간에 어, 이제 프로페시아 카피약으로도 많이 먹어봤고, 어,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카피약을 드시는 거는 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 오리지널 약과의 아주 많은 차이가 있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카피약 중에서도 보면 굉장히 종류가 다양합니다. 많이 아실 텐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그 약의 원료와 또 생산되는 이 공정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루어진 약들로 가급적이면 드시기를 많이 권합니다. 사실 그렇지 않은 카피약들도 많이 있고, 또 특히 아주 저가인 경우들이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우리가 일일이 그 성분과 이런 과정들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검증이 안 돼 있는 약들을 드시는 것보다는 좀 검증이 돼 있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약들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프로스카를 이제 사 등분을 해서 쪼개서 스플릿해서 드시는 경우들도 있고, 저도 사실 그렇게 먹어봤는데, 사실 그렇게 먹다 보면은 약의 용량 자체가 늘 일정하지가 않게 되기도 하고, 또 약간 이제 그 과정에서 이렇게 로스가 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 가루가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여자분들한테 노출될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런 방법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은 일 밀리그램짜리나 이렇게 좀 정제되어 있는 약들을 그냥 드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잘 봤습니다. 카피약을 복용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모든 공정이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약을 복용하길 권장해 주셨으니 이 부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탈모치료 모발이식 전문 피부과의 의학박사 노윤호 전문의의 답변도 보시겠습니다.
음, 이론적으로는 카피약 똑같은 성분의 약이고 다만 제조 회사만 다른 거기 때문에 효과는 똑같아야 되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보면 제조하는 과정에서 그 약의 효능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는데, 어, 대부분 어, 카피약을 써보면 이건 뭐 단기간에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드러기를 치료하는 것처럼 약을 먹으면 금방 가려움증이 어느 정도 어, 조절이 되는지를 환자가 즉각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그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탈모가 진행되는 걸 막아주는 효과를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단기간에 알기는 어려운데, 저도 카피약을 오랫동안 써본 경험으로 제 느낌을 말씀드리면 오리지널과 카피약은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답변까지 잘 보셨나요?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이 크게 차이가 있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네요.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한 약인 만큼 비교적 가격 부담이 없는 많은 분들이 괜찮다고 하는 카피약을 잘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추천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삼탈모 카페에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질문에 새로운 질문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